안녕하십니까. 빛의 창TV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참 과학은 참 철학이요 참 종교라는 것과 그 역으로 참 종교는 참 철학이요 참 과학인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연이어서 인간의 궁극적인 목표는 참된 인생을 살기 위한 길을 찾는 것이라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참된 삶의 길이란 것이 곧 바이블 신약성서의 요한복음 16장 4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하신 그 말씀이, 여기에 아버지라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창조주 하나님이 잠깐 동안 인간의 눈높이에 맞춰서 이스라엘에 잠깐 동안 인간으로 표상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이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버지란 칭은 자기가 시간 공간 내에 이스라엘은 땅 시간 공간 내에 제한을 받기 때문에 제한받지 아니하는 이데아의 세계, 그 세계에 대한 말씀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의 참된 삶의 길을 찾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구하고 만나야 됩니다. 그것을 지난 시간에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그 선 본질의 세계, 가장 영원하고 변하지 않는 그 행복만 있는 그 영원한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되신다고 말씀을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 길을 철학에서 찾는데 참된 인생의 그 궁극적인 목표가 참된 삶의 길을 찾는 것이 철학의 목표며, 그 목표를 향해서 찾는 길이 곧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이블 신약 마태복음 7장 7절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말씀까지 드렸습니다. 그것이 과학도 마찬가지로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표상이 되고 목적을 이루는 것입니다. 철학도 마찬가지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입니다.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이 세 방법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현실 세계에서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를 향하는 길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선과 악, 참과 거짓이 혼합되어서 매우 혼란한 그런 상황에 놓이고 또 매우 혼란한 생활 속에 있지만은 그 영적 세계는, 물질 세계는 그렇게 어떠한 그 질서 위에 완전한 하모니 위에 있는 것이 아니고 갈등과 분쟁, 그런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과 악, 불의와 의, 참과 거짓이 혼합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갈등과 분쟁 속에 있는 것이 인간입니다. 인간이 생각하는 생체라면 두 번째는 갈등과 분쟁의 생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갈등과 분쟁을 근본적으로 해결해 주는 것이 찾고 두드리고 찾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통하면 곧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